미니 파이프 로테이터. 보통 이제 파이프 로테이터가 회전도하고 각도 조절을 하는 상품인데, 이건 이제 소형화 돼 가지고 이제 금액이 좀 떨어지게 해서 수동으로 작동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부분을 볼트를 풀어서 간격의 크기를 조절할 수가 있고, 이렇게 회전을 해가지고 이제 당연히 반대 방향으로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돌릴 수가 있고, 회전 속도도 이렇게 낮게 올릴 수 있게 여기서 다이얼로 천천히 또 올려서 이렇게 제어가 가능하다. 여기 레버로 해서 이런 파이프 같은 것들을 압력을 줘서 돌아갈 수 있게끔 잡아주는 거고, 이 여기에 대한 높낮이에 대한 거는 여기서 여기 해당 육각 렌즈를 풀어서 높이 조절을 할 수 있는 거고, 이쪽 편에 보면은 공단자가 있는데, 용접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어스를 물려야 되기 때문에 여기 터미널로 연결해 가지고 주면은 용접을 할 수 있게끔 가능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컨트롤 박스에서 회전 속도, 회전 속도, 그리고 이제 정방향, 역방향 제어가 가능하고, 이게 오토가 있고, 여기 이제 풋 발판이 있는데, 이거를 이제 발판으로 했을 시 이런 수동으로 발판을 눌렀을 때 작동이 되고 온오프가 사용 가능해요. 발판을 이제 연결하고 나면 지금 돌아가지 않는데 발판을 밟을 때만 작동이 되고, 떼면 멈추고 누르면 작동. 여기에 보게 되면은 가운데를 누르면 S가 있고 M이 있고 H가 있는데, 이거는 뭐 초당, 분당, 시간당이기 때문에 이제 S를 두고 이제 이제 돌린 시간을 대략 사 초 정도에 둬볼게요. 그러고 나서 이제 멈춰 있는데 여기 스타트를 누르면 사 초만. 이런 식으로 설정하시면 됩니다.
어.
틸팅을 하고 싶으면 육각 렌즈 십이 번으로 써서 뭐 원하는 각도로 고정한 다음에 고정을 시키면 방향 제어가 가능합니다.